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오늘 리뷰해볼 노래는 헤비님의 오버클럭이라는 노래 한번 들어볼 건데요. 네, 뮤직비디오를 보면서 한번 감상해보고 간단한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헤비빙님의 오버클럭, Let's go! 가보자!
이젠 깨어나 설레는 네 맘 따라 기다리던 오늘 이 많은 시간을 난 흘리고 싶진 않아.
<gasps> 아카펠라 뭔데? 만화 오프닝 같네요.
이제 나는 분명 Wake up 달고자 뜨겁게
이번에도 약간 J-rock 스타일로 밴드 사운드로 돌아왔네요.
처럼 분명 피워낼 거야 나를
아, 세상을 물드는 거구나. 색으로.
이길 수 있을 거야.
<laughs> 원펀맨이네요.
이젠 깨어나 설레는 네 No matter 숨이 차올라도 이 길을 바란다면
여기서 살짝 변주를 오버차지. 아, 지직 효과가 이렇게. 아까 그 색깔이 헤비님 컬러였던 것 같은데?
이겨내온 꽃처럼 분명 피워낼 거야 나를.
아, 좋았다. 역시 헤비님의 노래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네요. 오버클럭이라는 뜻이 원래는 그거 아닌가? <laughs> 오버클럭 원래 컴퓨터 뚜따 할 때 쓰는 거 아니야? CPU 성능 강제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게 오버클럭이잖아. 그래서 아까 오버차지라는 그 부분이 나왔던 것 같은데, 나를 피워낸다고 하는 게 오버클럭을 해가지고 나를 이제 이렇게 터뜨려 보겠다 세상에, 약간 그런 느낌의 노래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에
이젠 깨어나 설레는 네 맘 따라
이 아카펠라 부분이 제가 지금 이어폰으로 듣고 있는데 양쪽에서 아카펠라가 되게 선명하게 잘 들리거든요. 화음 같은 거랑 이런 게 도입부가 굉장히 임팩트가 있고 약간 극락 가는 느낌이에요. 너무 좋은데? 항상 헤비님 노래 그 보면은 뒤에 살짝 그 여운 남게끔 하는 그 부분들이 있어. 그 늘이라는 노래에서도 마지막에 늘 약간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 여기서도 이제 피워낼 거야 하면서
피워낼 거야 나를.
피워낼 거야 나를 하고 빵 하고 이렇게 좀 뭔가 이렇게 임팩트 있게 빵 들어가는 그런 부분들이 헤비님의 음악 색깔 통일성을 또 굉장히 주고 있는 것 같고, 어떻게 들어도 약간 헤비님 노래 같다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.
뭐든 알 수 있을 것 같아.
아, 또 이런데 보시면은 다른 노래에서도 이제 들렸었던 이렇게 bending으로 끌어올리고 그런 기대감을 주는 느낌, 그런 요소들이 이 곡에도 들어있었네요. 그리고 중간에 이 부분이 되게 좋던데?
No matter, no matter 숨이 차올라도 이 길을 바란다면
아, 여기서 스크래치로 확 긁어주는 약간 락커의 모습. 오버차지가 여기 뜨잖아요. 오버차지가 이제 약간 긁어주고 좀 더 하드한 락의 사운드로 시원하게 가슴을 뚫어주는 헤비빙님의 그런 목소리와 편곡 너무 좋았고 속이 다 시원하다. 중간에 이런 거 보면은 이거 헤비님 머리 색깔이 이렇지 않아? 머리 색깔이랑 퍼스널 컬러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그런 컬러를 이제 세상을 자신의 색깔로 좀 물들이겠다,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는 좀 보여지거든요. 그래서 날 피워내겠다, 약간 이런 뜻이 애니메이션에 이렇게 들어있는 게 아닌가. 제가 이런 거 볼 때마다 느끼는 건데 돈이 얼마나 <laughs> 들어갔을까? 이런 거는 얼마 정도의 이런 거 만들 수 있을까? 약간 <laughs> 그런 항상 궁금함이 생깁니다. 특히 이제 기업셋이잖아. 플레이브 선배님들도 그렇고 기업셋이니까 이게 좀 얼마가 들어가는지 약간 좀 궁금하다, 그런 생각이 항상 들고, 나도 이런 애니메이션식으로 뮤직비디오 내고 싶다. 제가 이런 지지직 효과 되게 좋아하거든요. 뭔가 그 이렇게 이렇게 <laughs> 나를 좀 이렇게 미치게 만들어 그냥. 더 미쳐, 더 미치게 해줘. 제가 늘 때도 그 뮤직비디오를 엄청 좋아했었거든요. 근데 약간 이거는 또 그때도 약간 만화식으로 연출을 좀 했는데 이번에는 테두리 만화 형태로 이렇게 사각 테두리를 사용하셔가지고 다른 연출로 뮤직비디오를 만드셨고, 거의 대부분 다 약간 흑백 연출인데 계속 푸른 계열로 피워내겠다고 이렇게 꽃이 또 이렇게 나왔네요, 마지막에. 일단 노래가 굉장히 시원하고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헤비님의 그런 목소리로 본인의 모든 걸 다 피워내겠다는 의지를 드러내는 노래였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요. 이번에도 역시 시원한 곡을 들고 와주신 헤비님 너무 잘 들었고, 오버클럭 또 이렇게 다음에 또 어떤 노래를 들고 와주실지 너무 기대가 됩니다. 너무 잘 들었고 너무 잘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